안녕하세요. 집현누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한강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서울 여의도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여의도가 국제금융지구로 지정되며 용산과 하나의 생활권으로 개발이 진행되는데, 용산이 평당 이억에 신규 분양이 진행되는 반면 여의도 브라이튼은 평당 팔천에서 일억입니다. 강남권에서 신축 단지가 들어설 때마다 대장 단지가 바뀌고 있고 앞으로도 들어올 단지가 많지만 여의도는 재건축이 진행되려면 향후 십 년은 더 걸리기 때문에 그때까지 브라이튼이 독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부동산이라는 게 시세를 따라가는데 강남, 용산을 뛰어넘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시세의 팔십 퍼센트만 가더라도 시세 차익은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의도 브라이튼은 총 네 개 동 사십구 층 사백오십사 세대고요. 주차장은 지하 육 층부터 지하 일 층까지 세대별 주차는 일 점 육 대 이상 자주식 주차 가능합니다. 타입은 삼십 평대, 사십 평대, 오십 평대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통은 여의나루역 칠 분, 여의도역 십 분, 버스 정류장 사 분에 있어 편리한 교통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아이에프씨몰, 더현대, 이마트 칠 분, 여의도 공원도 도보권으로 가능합니다. 한강뷰로 불꽃놀이를 집에서 감상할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 백화점 행사에는 늦잠 자도 오픈런이 가능하시겠네요. 마지막으로 컨시어지 서비스인데요. 하우스키핑 즉 청소, 세탁, 가사까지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프리미엄 차량 전문 드라이버까지 이용 가능하시고요. 방문 세차, 세탁물 수거 및 배송, 생활 수리 마켓, 홈스타일링, 그리고 여의도 브라이튼의 가장 유명한 서비스, 조식 서비스입니다. 너무나 멋진 주방이 있지만 늦잠 좀 더 주무시고 여의도 브라이튼의 조식 서비스도 즐겨보세요. 그럼 소개는 여기까지 간략하게 해드리고요. 지금 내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 먼저 와서 좀 둘러봤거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타입은 사십이 평 타입이지만 더 큰, 더 큰 타입도 있다는 거는 기억을 해주시고요. 사십이 평 정말 너무나 좋습니다. 한번 같이 구경을 해보실 건데 전실부터 사이즈가 괜찮아요. 오른쪽에 이제 신발장 수납으로 해서 넉넉하고요. 중간에 지금 매립 선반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울까지 설치를 잘 해놨고 이쪽 한번 카메라 비춰주시면 안쪽에 현관 팬트리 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널찍해서 뭐 골프백이라던가 뭐 공구함 뭐 이런 거 놓기 참 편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 바닥도 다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마감 잘 해놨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피디님 어때요? 진짜 장난 아니죠? 여기 높이가 정말 고층으로 사십 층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모델하우스 촬영을 좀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기 처음 왔을 때 느껴지는 거는 넓은데 아늑하다. 저는 솔직히 그렇게 느꼈어요. 바닥부터 정말 원목으로 해서 정말 단단하게 잘 시공 마쳤고요. 그리고 다 풀옵션입니다. 지금 보여지는 뭐 가전이라던가 이런 거는 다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 부분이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제 뒤에 창도 통창으로 쫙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고층 선택하시는 분들은 여기 view가 기가 막히잖아요. city view 찾으시는 분은 꼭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뭐 소파 놓는 것도 무난할 거고요. 그리고 티비 자리도 이쪽 여기 설명을 제가 이제 실장님한테 먼저 들었잖아요. 티비 아트 월 부분부터 해서 지금 주방 끝까지 이 벽이 지금 일체형으로 좀 보이지 않나요? 여기 문이 숨겨져 있습니다. 안쪽에 문이 숨겨져 있어가지고 어, 일체형인 이 디자인도 너무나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여기는 정말 유명한 디자이너분이 설계를 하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고요. 이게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큰 직사각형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개방감이 드는 느낌입니다. 반대로 돌아서요. 이쪽에 보면은 이제 육 인 식탁, 충분히 대형 식탁 놓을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조명까지 예쁘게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정말 살고 싶어지는 그런 곳인 것 같고, 이거는 이제 무상 제공은 아니지만 지금 여기 보이는 광포 아일랜드 식탁, 요거는 무상으로 다 제공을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아래쪽에 지금 광포 오븐 레인지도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 뭐 숟가락 넣는 거, 서랍장 이런 거 너무나 넉넉합니다. 제 뒤에 보면 조리할 수 있는 이 공간도 너무나 고급스럽게 지금 잘 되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이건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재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색깔, 컬러 선택하는 것 자체도 제 눈으로 보기에도 고급스러운데 화면에 혹시 이게 다 담길지 모르겠네요. 왼쪽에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으로 다 들어가고요. 주방도 이렇게 상하부장 넉넉하기 때문에 뭐 수납 걱정 전혀 필요가 없고 환기창도 잘 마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쪽으로 가보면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드리고요. 공간이 이렇게 여유롭기 때문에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계약하신 분들이, 남자분들이 이걸 너무나 좋아하셨어요. 뭐인 것 같으세요? 저도 솔직히 처음에는 몰랐는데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버리면은 나중에 관리비로 그냥 다 청구된대요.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안 나가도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방들을 한번은 보-, 아, 방은 보기 전에 여기 보면은 그냥 하얀 벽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냉장고가 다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열어보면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다 이렇게 숨겨져 있고요. 이제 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laughs> 자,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안방이 그냥 뭐 거실만한 사이즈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마 혹시 눈치를 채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타입별로 어, 컬러에 이렇게 좀 테마를 좀 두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까르띠에 레드를 사용을 한 타입이고요. 뭔가 고급스러운 레드구나 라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보면 여기는 뭐 시스템장이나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따로 빼놓은 게 아니라 붙박이장을 한쪽 면으로 이렇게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옷은 이쪽에 먼지 없이 보관할 수 있고요. 안방 옆에 다용도실 있습니다. 다용도실 안방 옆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뭐 여기는 뭐 물건 보관하셔도 되고 화분 하나 키우셔도 될 만한 그런 사이즈 나옵니다. 안방에서 보는 view도 좋네요. 자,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부부 욕실로 들어가는 곳에 이렇게 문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여기 화장대, 세면대로 쓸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따로 이렇게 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 좀 들어오는 그런 곳이고요. 그리고 수납장 여기 아래에 또 컬러 이렇게 들어가서 하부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네요. 어, 이 타입의 부부 욕실 특징입니다. 지금 욕조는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욕실에 어, 줄눈 시공을 해야 되는 그런 타일이 아니라 하나의 광폭으로 큰 타일이 들어갔습니다. 이 점 큰 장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비데는 기본으로 다 잘 들어가 있어요. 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가 너무나 크죠? 지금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미 다 설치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간 여유롭습니다. 그래서 침대 뭐 배치하고 그냥 취미방처럼 이렇게 쓰셔도 될 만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한쪽 면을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너무나 놀라운 점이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아까 중간 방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는 그냥 몸만 오시면 됩니다. 풀옵션에 뭐 이런 드레스룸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지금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고급스러운 자재로 마감 잘 해놨습니다. 비데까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벽에 제가 아까 소개를 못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어, 중간에 뭐 팬트리 룸으로 쓰셔도 되고요. 지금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스타일러 넣고 이렇게 다용도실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집이 좋으니까 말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요. 여기에 살면은 과연 얼마가 있어야 될까요? <laughs>
로또가 돼도 안 될 겁니다.
아, <laughs> 저도 이제 뭐 여기 와가지고 실장님의 설명을 이렇게 듣잖아요. 근데 오기 전에 얼마 할까 이런 예상들을 좀 하고 오잖아요. 근데 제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여기는 약간 <laughs> another level이다. 그래서 솔직히 저도 제가 여기를 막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다는 건 솔직히 조금 부끄럽고 저도 구경 온다는 느낌으로 좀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여기 구경하시는 분들은 실내도 물론 실내지만 입지와 그리고 이제 주변에 앞으로의 또 개발 호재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바로 옆에 구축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때 여기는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똑같다는 점. 그래서 거기 뭐 정리하시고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꽤나 많다고 하세요. 그래서 남아있는 잔여율도 지금 딱 이십 퍼센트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해서 좀 빠르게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좋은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고요. 오늘은 이렇게 색다른 현장에 나왔는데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 현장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